이정후, 이십오와 강백호, 이십사 선수들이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 각각 키움과 케이티에서 입단하여 데뷔 이후 KBO 리그를 대표하는 차세대 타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정후는 이천십칠 년에 신인상을 수상하며 강백호는 이천십팔 년에 신인상을 차지하며 천재타자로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 두 선수는 데뷔 첫 해부터 뛰어난 타격 능력을 보여 기존의 스타 플레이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성장해왔습니다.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서는 국가대표로 출전하여 국제무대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이천이십일 시즌에서는 강백호가 타율 삼 할 사 푼 칠 리, 백칠십구 안타, 십육 홈런, 백이 타점으로 기록을 세우고 이정후는 타율 삼 할 육 푼, 백육십칠 안타, 칠 홈런, 팔십사 타점으로 활약했습니다. 두 선수는 나란히 골든글러브를 수상하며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이 년 사이 이정후와 강백호의 실력 차이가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정후는 이천이십이 시즌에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차지하며 꼭대기에 올랐습니다. 반면 강백호는 이천이십이 년에 부상으로 인해 육십이 경기에 출장에 그쳤고 타율 이 할 사 푼 오 리, 육 홈런, 장타율 점 삼칠일, 출루율 삼백십이로 커리어 로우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이정후와 강백호 모두 시련에 직면했습니다. 이정후는 시즌 중반 발목 부상을 당해 출장 경기 수는 적었지만 비율 스탯은 여전히 뛰어났습니다. 팔십육 경기에 출장하여 타율 삼 할 일 푼 팔 리, 육 홈런, 사십오 타점, 오피에스 점 팔육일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강백호는 이천이십삼 년에 칠십일 경기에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육 푼 오 리, 팔 홈런, 삼십구 타점, 장타율 점 사일육, 출루율 점 삼사칠, 오피에스 점 칠육삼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삼월에 열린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대회에서 대표팀으로 출전한 강백호는 호주와의 첫 경기에서 세리머니 아웃으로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정규 시즌에서는 오월 중순 엘지전에서 우익수로 출전했지만 느슨한 플레이로 고개를 숙이게 되었습니다. 강백호는 극심한 정신적 스트레스와 부상으로 육에서 팔월 동안 단 십이 경기만 출전한 후 긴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러나 구월에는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표팀으로 복귀하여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그러나 포스트 시즌을 앞두고 팀 청백전 도중 복사근 부상을 당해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미국 야구 통계 매체 팬그래프는 십일월 말 한국과 일본, 대만 등 국제 유망주들을 소개하며 이정후를 현재 슈퍼스타로 꼽았습니다. 그에 비해 강백호는 뒷걸음 또는 부상 선수로 분류되었으며 강백호는 엄청난 파워를 발휘한 후 지난 몇 시즌 동안 부상과 건강 문제를 겪었다 고 전했습니다.
이정후는 올 시즌이 마무리되고 메이저리그 진출에 도전했으며 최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육 년 일억 천삼백만 달러, 약 천사백구십억 원 초대형 계약에 합의했습니다. 메디컬 테스트만 앞두고 있습니다. 강백호는 내년 시즌에 등록 일수를 채우면 칠 시즌째를 뛰며 포스팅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생깁니다. 이천이십오 시즌까지 뛴다면 에프에이 신분으로 메이저리그에 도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화 이글스에서 뛰고 있는 동갑내기 절친 김강민 선수의 충격적인 이적 소식에 큰 충격을 받은 추신수 선수가 이천이십사 시즌을 명예롭게 마무리하고 은퇴를 결심했습니다. 이십삼 년에 걸친 미국과 한국에서의 커리어를 팬들에게 선사한 이 추신수 선수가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기로 한 결정에 많은 이들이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대표이사 민경삼 씨가 밝힌 바에 따르면 추신수 선수는 이천이십사 시즌을 마치고 프로야구 선수 생활을 완전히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은퇴 결정과 함께 최저연봉 삼천만 원, 계약 및 연봉 전액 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추신수 선수는 기자회견에서 비시즌 동안 가족과 함께 많은 고민을 했고 그럴 때마다 에스에스지와 팬들의 응원, 그리고 후배 선수들의 모습이 떠올랐다 고 전하며 야구와 팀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다고 느껴 구단과 진로를 함께 고민했다 고 밝혔습니다. 추신수 선수는 구단과 신임 감독님의 요청에 따라 내년에는 성적뿐만 아니라 팀 상황에 따라 퓨처스팀에서 후배 선수들과 훈련하며 경험을 나누고 싶다 고 덧붙였습니다. 이로써 추신수 선수는 팀에 대한 공헌을 이어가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이숭용 에스에스지 랜더스 감독은 김강민의 한화 이적 이후 선수단의 혼란을 수습하려는 의미에서 직접 추신수에게 현역 연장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추신수 선수가 현역 연장에 동의한 가운데 그는 이천이십사 시즌 주장으로도 활약할 예정입니다. 감독은 추신수 선수는 풍부한 경험과 리더십을 보유하고 있으며 선수단 내에서도 존경을 받는 선수라며 주장 맡기를 제안했고 이에 추신수 선수가 동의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에는 김강민의 이적으로 선수단이 혼란에 빠지면서 그 상실감을 메우기 위한 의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김강민의 이적 후 상심이 크게 커졌고 이에 따른 혼란을 수습하려는 감독의 요청에 지금은 생각할 수 없다며 양해를 구했을 정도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에스에스지 랜더스 구단은 추신수 선수의 최저 연봉과 기부 의사에 깊은 감사의 뜻을 표하며 구단도 선수의 진정성 있는 행보에 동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추신수 선수는 지난 시즌에도 선수단과 팬들에게 큰 영향력을 행사하며 팀의 wire to wire 통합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기부 활동과 야구 발전에 기여하며 culture changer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이 추신수 선수에게 있어 역사적인 마지막 시즌이 될 것이며 그동안의 팬들의 사랑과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다양한 팬 서비스를 제안하고 있다고 합니다. 추신수 선수의 마지막 피날레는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추신수 선수의 소식을 주목하겠습니다. 디트리히 엔스 삼십이 선수가 삼 년 전 은퇴를 고민하다가 엘지 트윈스의 새 외국인 투수로 합류하게 되어 한국에서 제이의 야구 인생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십사일 엘지 트윈스는 새로운 외국인 투수로 엔스와 총 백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했다 라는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엔스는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 몸무게 구십오 킬로그램로 좌투좌타인으로 최고 시속 구십사 마일의 빠른 공과 체인지업이 특징입니다. 그는 마이너리그 시절 커터를 새로이 장착하면서 이천이십일 시즌 메이저리그에서 구 경기에 출전하여 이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이, 이십오 탈삼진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엔스의 커리어는 여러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마이너리그 선수들의 밥줄이 끊기는 상황에서 한 시즌을 놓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혼한 아내 줄리의 응원과 힘으로 다시 일어난 엔스는 독립리그 팀에서의 활약을 통해 빅리그로 복귀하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엘지는 엔스의 투수 능력을 소개하며 내구성과 꾸준함이 돋보이는 투수로 우수한 속구 구위와 변화구 커맨드를 겸비하고 있다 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일본 프로야구 엔피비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에서 뛰는데 빠르게 적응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KBO 리그는 최근에는 엔피비에서 한계를 느낀 선수들에게 새로운 도전의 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메릴 켈리, 조시 린드블럼, 크리스 플렉센 등이 그 대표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이들은 KBO 리그에서의 성적을 토대로 성공적인 복귀를 이루고 있습니다. 엔스 선수는 엘지위 일원이 되어 기쁘다. 코칭 스태프, 팀 동료들, 그리고 팬들을 만날 생각에 설렌다. 또한 가족들과 새로운 곳에서의 경험도 기대된다. 좋은 동료가 되도록 노력하겠다. 엘지가 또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새로운 도전 앞에 서 있는 엔스 선수에게 힘을 보내주며 그의 한국 야구 생활이 성공과 행복으로 가득하길 기대해봅니다. 이상으로 새로운 외국인 투수 엔스의 엘지 트윈스 입단 소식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엔스 선수의 행보를 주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